난 지금 교단 위에 서서 선생님과 친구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있다. 며칠 뒤에 엄마, 아빠, 그리고 나, 우리 가족은 호주 퍼스 이사를 간다. 초등학교 오 년 동안 친했던 친구들과 헤어진다는 생각을 하니까 그동안에 재밌던 일이 기억나서 남자답게 참으려 해도 자꾸 눈물이 난다.
며칠 전에 아빠가 회사에서 오더니 엄마와 나에게 호주로 발령이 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었다. 엄마는 내 의견이 중요하다고 했고 난 가고 싶지 않다고 했다. 아빠는 다른 아이들은 영어 공부를 하러 일부러라도 간다고 하는데 내가 안 간다고 하니까 조금은 실망하신 것 같았다. 난 영어 공부 하나를 위해서 지금 친구들과 헤어지고 싶지 않았다. 아직 친구들과의 이야기가 일 년이나 더 남았다고 생각했는데, 그리고 난 지금도 완벽하지는 않지만 영어 실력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고 차차 나아질 거라 확신하고 있다.
내가 생각을 굽히지 않자 아빠는 회사에 얘기해서 다른 사람을 보내겠다고 했다. 이렇게 돼서 호주 얘기는 끝나는 줄 알았는데 한 달 후 대신 가기로 했던 아저씨 부인이 많이 아파 회사에서 아빠밖에 갈 사람이 없다고 했다. 아빠가 안 가는 걸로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도저히 더 이상 가지 않겠다고 말할 수가 없었다. 단지 빨리 돌아오기를 바랄 뿐이었다. 난 그 이후 친구들과 더 많은 시간을 가지려고 노력했다. 같이 놀이공원에도 가고 친한 친구들 집에 돌아가면서 잠을 잤다. 그리고 다 같이 사진을 찍고 친구들이 나에게 하고 싶은 말을 한 장씩 적은 노트도 선물 받았다. 선생님도 외국에 나가도 우리나라를 잊지 말라고 역사책을 선물해 주었다. 너무나 사랑하는 선생님과 친구들, 난 최소한 지금까지는 행운아인 것이 틀림없다. 난 호주의 생활이 우리나라에서처럼 행복하지 않을까봐 조금은 겁이 난다. 엄마 아빠가 같이 가지만 생김새도 틀리고 말도 잘 알아듣지 못하는 내가 호주 친구들과 친해질 수 있을까? 엄마는 호주에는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사니까
분명히 한국 친구도 만날 수 있을 거라 했는데 아빠가 가는 곳은 한국 사람이 거의 살지 않는 데라고 한다. 그래서 내가 가야 할 학교에 나만 한국인이다. 엄마는 가기 전에 호주의 문화에 대해 낯설지 않게 하기 위해 거의 매일 호주와 관련된 책을 나에게 사다 주고 난 그 책을 읽으면서 사람 사는 곳인데 다 똑같을 거야 라고 계속 나를 세뇌시키고 있다.
엄마는 나에게 무언가 동기를 주기 위해 이번 기회에 영어 하나는 잘해서 네가 좋아하는 외국 명작을 앞으로는 영어로 읽어보렴. 한국말로 번역된 것보다는 작가의 마음을 더 잘 알게 될 거야 라고 말했다. 그래, 영어만 잘하면 영어로 된 책을 읽을 수 있겠지. 이제 세상의 모든 영어 책을 다 읽을 수 있을 거야. 그래, 호주 가서 좋은 친구도 만들고 열심히 한번 해보자.